영화이기도 하고 이제 가족애를 또 보여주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영화는 일정 부분 가족에 대한 부분을 영화에 할애해야 되기 때문에 가족에 대한 그 부분들이 좀 미국 영화에 많이 나오죠. 이제 이전에 말씀드렸던 거와는 좀 조금 좀 다른 면에서 이제 이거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아이가 굉장히 좀 음악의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아이로 나옵니다. 지금 이제 컸습니다만은 지금은 굿닥터 주연이었죠. 근데 이 아이가 이제 음악적인 재능을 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불황자들 몸에 또 어떻게 들어가게 되고 또 그러면서 그 과정 중에 자기 이제 진짜 친부모를 이제 만나게 되는 이제 이 과정을 그려낸 영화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 아이가 이 장면에서는 이제 불황자들하고 이제 사는 중에 그 기타를 가지고서 이렇게 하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특별한 재능을 잘 표현했던 장면은 지하철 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낙엽 소리. 제가 그래서 이거를 좀 확인하려고 찾아봤더니 또 내렸더라고요, 영화를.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부분을 맥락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하철 소리를 들어요. 평범한 소리죠. 맨날 들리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소리가 막 납니다. 뭐 평범한 소리 일정한 거죠. 또 낙엽 소리가 예를 들어서 들렸다. 뭐 누가 밟는 거 그런가 보다. 사람들이 또 걸어다니는 소리, 뭐 일상적인 소리인 거죠. 공사 현장에서 뭐 이렇게 뚝딱뚝딱 거리는 소리, 일상적인 소리예요. 근데 이 아이한테는 그런 낙엽 소리, 지하철 소리, 사람이 걸어다니는 소리, 공장에서 이렇게 이 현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작업으로 망치와 이런 것들이 부딪히는 소리 등등이 평범하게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 아이는 리듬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리듬을 입혀갖고 본인의 리듬을 입혀갖고 새로운 음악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냥 평범한 겁니다. 여기서 일어나는 가끔 미사 중에 있는 기침 소리, 예를 들면 그런 것들, 신자분들이 뭐 책장을 넘기는 소리, 신자분들이 걸어다니는 소리, 그다음에 신자분들이 웃는 소리 등등의 자기 나름대로의 리듬을 입혀서 굉장히 특별하게 만드는 재능이 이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오늘 좀 떠올렸던 거는 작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이제 평범한 세상 모든 것들 다 평범하죠. 지금 이 상태를 놓고 보면 다 평범합니다. 저도 그렇고. 근데 평범한 거 투성이지만 이제 결코 평범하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그냥 돌인데 그 돌에서 누군가는 조각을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누군가는 가을 낙엽을 소리를 들으면서 음악을 만들어내고, 또 누군가는 그냥 일상적인 풍경인 산을 보고, 수리산을 보고 그림을 그려내고, 그다음에 누군가는 그냥 일상적인 초막골인데, 아니면 누군가는 일상적인 산본성당의 모습인데 그 안에서 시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이미 특별한 것들이 다 있는 거죠. 그거를 이제 어떻게 찾아내느냐는 거에 따라서 그냥 평범해 보이는 것들에서 우리는 특별한 것들을 발견하고 만들어내고 또 시를 짓고 음악을 또 창작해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특별함을 발견해내는 귀, 특별함을 발견해내는 눈, 특별함을 발견해내게 하는 그런 촉각, 그다음에 그런 창의성, 이런 것들이 우리의 평범한 이런 일상들을 굉장히 특별하게 만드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에 있는 시간이 주로 대부분이니까 성당에 있는 제대나 성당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나름대로 그냥 일상적인 성당이잖아요. 제대가 있고. 근데 이걸 또 저는 저 나름대로 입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 제대가 치워지고 저기에서 애들이 춤을 추고, 저 제대가 치워지고 또 여기에 다른 누군가가 올라오고, 제대 저쪽 편에는 저게 배치가 되고 여기에 배치가 되고, 그다음에 성당에는 뭐가 깔리고, 이런 나무들을 한번 이번에는 해볼까? 종이 비행기를 날려볼까? 예를 들면 그런 것들. 종이 비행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만들어서 날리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 종이 비행기의 노란색 종이 비행기를 가지고 의미를 담아서 남겼을 때 여기에다 무언가 바람을 적었던 분은 여기에 걸린 내 종이 비행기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굉장히 특별하게 되는 겁니다. 평범합니다. 뭐 다이소 가면 사실 수 있는 노란색 종이에요. 그리고 이런 거 다 사실 수 있는 거죠. 저쪽에도 이제 저런 밴드가 배치가 됐거든요. 처음에 와서 말 많았습니다. 지금도 말 많으실 텐데 왜 제대에 저런 거를 해갖고 청소하기 귀찮게 만드냐 이런 분들도 계셨을 거고, 그 다음에 왜 제대를 좀 깨끗하게 잘 두지 왜 저렇게 지저분하게 둬갖고 매번 시끄럽게 만드느냐라고 하는 분들도 지금도 여전히 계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대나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은 평소에는 거룩한 곳으로서의 역할을 하면 돼요. 근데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이 계속 거룩하게만 계셨던 게 아니라 먹보여 술꾼이라고 얘기를 듣는 일상으로 들어가셨던 거잖아요. 제대는 거룩한 시간은 거룩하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시간에는 신자들이 더 거기에서 거룩함을 발견할 수 있는 특별한 곳으로, 일상적인 특별함을 발견할 수 있는 곳으로 변신을 해야 되는 곳이죠. 여기는 무대가 될 수도 있고요. 제단은 또 거룩한 곳이 미사가 거행되는 제단이 되기도 하고, 신자분들이 여기에서 아, 성당은 나에게 하느님의 집, 기도의 집은 나에게 기도하는 곳이고 하느님 안에서 노는 집이야 라는 거를 제대가, 평범한 제대가 특별하게 알려줄 수도 있는 거죠. 그런 구상을 가지기도 합니다. 예, 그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성당도 마찬가지죠. 여기에 이게 뭐 그냥 있는 것처럼 보이시지만 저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내 마음에 드는 곳을 사진으로 찍어서 그거를 캡처하시는 순간 거기는 굉장히 특별함이 있게 되는 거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드린 거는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이잖아요. 그럼 과연 성인이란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성인이란 누구일까라는 거를 저는 또 오늘 자케오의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케오 이제 얘기하면 19장 1절부터 10절, 이거 아주 귀에 박히셨을 텐데, 루카복음 19장 1절부터 10절을 이렇게 보면은 자케오를 통해서 요 성인은 누구일까라는 해답을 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5절을 보시면은 이렇잖아요. 예수님께서 거기에 이르러 위를 쳐다보시며 그에게 이르셨다. 자케오에게, 자케오야 얼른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근데 이 장면은 위를 쳐다보셨다라는 거는 자케오가 위에 있었던 거고 예수님이 이렇게 있었던 거고, 그러면은 자케오랑 예수님이랑 눈이 마주쳤다라는 그 순간들이잖아요. 그 장면이 있을 수 있죠. 그럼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그때 저는 자케오의 눈이 반대일 수도 있어요. 자케오의 눈이 예수님의 눈으로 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눈이 자케오의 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자케오는 이제 예수님의 눈으로 무언가를 볼 수 있는 계기가 특별하게 마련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면은 6절에 보시면 자케오는 얼른 내려와 예수님을 기쁘게 맞아들였다. 근데 1절부터 3절까지의 상황은 평소에 그냥 예수님 만나지 않았던 평소에 자케오였다면은 아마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고 귀찮게 생각하고 굉장히 성가신 일처럼 생각되는 일상들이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일단 개입이 되고 그분을 보겠다는 마음에 먼저 앞질러서 나무 위로 올라가는 행위 자체가 일단은 자케오가 지금 뭔가 변화의 조짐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이제 올라갔고 예수님의 눈을 마주쳤고 여기에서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들어가 버리는 그 순간이 된 것 같아요. 예수님의 눈, 어떤 눈인지는 이제 모르죠. 일단은 변화를 이루는 눈을 자케오가 이 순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케오가 또 변한 모습이 6절부터 바로 나타나잖아요. 얼른 내려왔어요. 그리고 평소에 짜증날 만한 일들이었는데 그걸 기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케오의 행동과 자케오의 감정 상태는 자케오가 이렇게 변한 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일상이었던 이런 상황에서 자케오의 이제 변한 시선의 변화, 우리 그거를 얼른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8절을 보시면은 매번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만은 자케오가 이제 주님께 말하였다. 7절도 보시면 일단은 투덜거렸다 이렇게 있잖아요. 말미에 보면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죄인의 집에 가는군 하고 투덜거렸습니다. 일상의 사람들은 그냥 투덜거리는 거예요. 저 상황이 왜냐하면 자기한테는 별로 특별하지 않고 왜 저런 사람에게 특별하게 대해주지라는 생각에 일단은 그런 걸로 파악하고 있는 거죠. 그 장면들을. 근데 자케오에겐 달랐죠. 8절. 그러면서 보십시오. 제가 제 재산의 반을 가난한 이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른 사람 것을 횡령하였다면 내 곱절로 받겠습니다. 근데 이 장면도 참 인상적인 거는 자케오가 가지고 있었던 재산의 배치도가 있었을 거예요. 내 재산은 이렇게 재투자를 하고 그다음에 여기에다 뭐 재테크를 이렇게 하고. 근데 재산의 배치가 달라집니다. 재산을 나눠주겠다라는 배치가 그의 재산 구도에, 재산의 배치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나눠주는 걸로 재산의 배치가 이제 막 바뀌게 돼요. 이거는 그냥 일상적인 자케오가 어떤 형식으로 모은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에 대한 고정적인 배치도에서 예수님이라는 분이 개입이 되고 예수님의 눈이 들어가고 예수님께서 자케오의 눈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에 대한 view, 그다음에 재산에 대한 배치, 이 구도가 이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재산의 특별한 재산으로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줄 수 있게 되는 재산의 배치도. 그거는 자케오의 평범했던 일상이 예수님의 눈을 통해서 굉장히 특별해진 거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맥락을 가지고 우리가 교황님의 말씀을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말씀드려야 되는 거, 이거였구나. 네. 이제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지하철 소리, 뭐 들의 바람 소리, 그 다음에 자동차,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사람들 거리에 걸어다니는 거, 그 다음에 종, 뭐 일상적인 건데 여기에 그 아이가 특별함을 입혀서 굉장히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어낸다. 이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던 그림이었습니다. 성인이란, 그래서 교황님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성인 성녀들은 단순한 상징이나 멀리 떨어진 존재가 아니라 우리 옆집의 이웃 안에 살아가면서 하느님 현존을 반영하며 하느님과의 친교라는 최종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형제 자매. 좀 어렵다. 저는 그래서 이 말을 그럼 제 말로 바꾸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 말은 제가 바뀌는, 그러니까 누가 봐도 평범한 일상의 연속에서 특별하게 살아가는 옆집, 아랫집, 윗집, 그리고 우리 같은 단지의 우리 성당 교우가 성인입니다. 예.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거죠.
그 입장에선 내가 옆집 교우일 수도 있습니다. 이 특별하게 살아가는 성당 교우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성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성인이에요. 특별한 범주나 기준을 가지고 성인의 특별한 호칭을 받게 되는 성인들도 있지만 일상을 이렇게 특별하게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하느님의 현존 안에서 하느님 현존이라는 특별함을 발견하고 그분이 내 안에 삶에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가지는 눈으로 세상을 특별하게 바라보는 옆집, 아랫집, 윗집 같은 단지에 사는 우리 성당 교우가 성인입니다. 그 입장에서는 또 여기 계신 분들이 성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좀 특별하게 바라보는 거에 따라서 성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특별한 일상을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기에 다 성인으로 가고 계신 분들이고 성인이시기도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건 다 끝났고요. 맥락에서 마르코복음 2장 1절부터 5절 한번 다시 한번 참조해 보면은 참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복음 2장 1절부터 12절은 중풍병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이야기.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이때 들것을 들고 사람들이 친구인지 친척인지 동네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중풍으로 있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가기 위해서 들것을 들고 예수님께 갔지만 거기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바로 거기에서 지붕으로 올라갔고 지붕을 걷어내고 들것을 내려보냈다. 이 장면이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는 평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비집고 들어갈 데가 없으면 못 가는 거지라는 평범한 이제 평범함이에요. 거기까지는 평범함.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걸 통해서 특별한 일이 발생한 게 지붕으로 가서 지붕을 걷어내는 특별한 일이 발생하게 된 거죠. 그리고 내려보냈고 그렇게 특별하게 시도를 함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이렇게 데리고 왔던 그 환자가 치유가 되게 되는 거죠. 환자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큰 어떤 회복이었고, 근데 이제 이 들것을 들었던 이들의 이 모습을 보면은 그냥 똑같은 지형 지물이었을 텐데 그들에겐 좀 다른 지형 지물로 보고 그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올라가는 특별함이 그냥 사람들이 많아서 비집고 들어갈 수 없었던 일상을 굉장히 특별하게 만들어서 이 들것에 누워 있었던 이에게 특별함을 제공하게 됐죠. 그걸 들고 갔던 이들도 굉장히 특별한 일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평범한 일상의 연속에서 특별함을 발견하고 특별하게 살아가는 옆집, 아랫집, 윗집, 같은 단지 우리 성당교우가 성인임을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장면으로 마르코복음 2장 1절부터 12절을 우리가 한번 읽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내 옆자리에 있는 이가 성인일 수 있습니다. 자케오처럼 예수님의 눈으로 들어가서 시선의 변화를 이루고 평범한 일상에서 하느님 현존이라는 특별함을 발견하면서 더 많은 특별함을 발견해 나가는 이들이 바로 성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좀 평범하면서 다시 한번 하느님 현존의 특별함을 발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미사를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아멘.